창세기 22장은 그 아브라함의 그 삶에 있어서 가장 그 결정적인 어떤 클라이막스라고 하죠. 그런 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아브라함의 여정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그런 순간입니다. 사실은 22장이 지나고 나면 23장에는 그 아내 사라가 죽는 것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이제 아브라함도 이삭의 아내를 얻고 그 다음에 아브라함도 25장에 가면 이제 죽게 됩니다. 지금 22장이 바로 그래서 그 아브라함의 그 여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다라고 했는데, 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한 것은 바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이라는 그 한 사람, 믿음의 조상을 만들어 가실 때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에 관해서 하나님께서 테스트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아들 이삭을 바쳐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그 종과 함께 아들 이삭을 데리고 그 모리아 산으로 향합니다. 모리아 산에 가서 그 아들 이삭을 바치는 그 행동을, 순종을 하는 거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렇게 아들을 바칠 수 있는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히브리서 11장 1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받은 것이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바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약속할 때 약속의 자손은 바로 이삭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다른 아들 이스마엘을 통해서 후손이라고 하나님께서 여겨주시지도 않고 이삭을 통해서만 그 약속이, 그쵸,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많은 자손들이 나온다고 할 때 그건 반드시 이삭을 통해서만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99세 때 그 아이, 100세 때 아이를 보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때가 어떤 때냐면 그 사라와 아브라함이 그들의 몸이, 그쵸, 죽은 거와 다름없다 그랬잖아요. 사라도, 그쵸, 그 생리가 끝나고 정말 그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런 죽은 몸의 상태였는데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주셨잖아요. 마치 그것은 없는 데서 있는 것을 만들어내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의 많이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기다리게 하시고 그들이 100세, 아브라함이 100세일 때 그 아들 이삭을 주셨죠. 그래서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이삭을 주셨고, 그리고 그 이삭을 통해서만 그 후손이 또 나올 거라고 얘기했으니까 바로 아브라함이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 이삭을 바치라고 번제로 바치라는 것은 그 아들이 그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삭을 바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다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것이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냐면, 그러면 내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해서 내 아들을 번제로 바치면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다시 살리셔서, 왜냐하면 없는 데서 있는 것을 만들어내신 하나님이시니까, 전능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삭을 번제로 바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리시고 그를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그 자손을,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고 그렇게 정말 바치려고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어떤 맹목적인 그런 그 뭐라고 그럽니까? 맹신이 아니라, 맹신이라고 그러죠. 뭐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믿는 걸 맹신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맹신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이때까지 이 이삭을 바칠 수 있는 그 믿음, 이 믿음을 갖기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셨다는 거죠. 우리가 그 전에서도 아브라함이 믿어서 의롭게 된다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15장에서 왜 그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와서 아브라함이 두려워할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그쵸, 별을 보여주시고 약속을 주시고 그런 일이 일어났잖아요. 그 일, 그렇게 아브라함이 믿었을 때 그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브라함이 믿었으므로 의롭다라는 그 말씀이 바로 거기에서 나왔어요. 그것도 아브라함이 그쵸? 어떤 그 똑똑해서 하나님을 그렇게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그렇게까지 믿음을 주셔서 아브라함이 그것을 믿게끔 해주신 것이고, 지금 아브라함이 22장에 와서도 아들 이삭을 바칠 수 있었던 것은 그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그쵸? 일으켜 주셨다는 거죠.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그 창조주 하나님을 믿었고, 이제는 여기가 뭐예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거, 그게 뭐예요? 부활 신앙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신앙에서, 우리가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바로 하나님께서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심, 이 모든 것을 만들어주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우리를 죽음에서 건지실, 우리가 하나님을 반역하고 죄를 범하였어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죽을 존재를 다시 부활하시는 그 부활신앙이 가장 중요한 두 가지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바로 아브라함이 그 두 가지 창조신앙과 부활신앙을 다 가졌다는 거죠. 그래서 아들을 데리고 가서 아들을 묶고 번제로 바치기 위해서 그렇게 칼을 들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아브라함의 어떤 그 순종하는 그 아브라함의 초점이 맞춰 있는 게 아니라, 성경을 보면 성경은 일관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있거든요. 그것은 이 성경의 말씀의 그 저자가 누구냐면 사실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메시지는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바뀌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메시지는 일관적으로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창세기 15장에서도 아브라함이 의롭게 됐다는 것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면 뭐죠? 그게 아브라함의 어떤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믿음이었고, 창세기 22장에 와서 아브라함이 그렇게 이삭을 바칠 수 있었던, 그쵸? 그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순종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하나님이 죽은 몸에서 그 아브라함과 사라의 그 죽은 몸 같은 것에서 바로 이삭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아브라함이 깨달은 거죠. 아, 죽은 것에도 우리 죽은 몸 같은 데서 완전히 모든 소망이 끊어진 데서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셨다면, 그 반대로 우리 동전의 양면이라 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없는 데서 주셨다면 우리가 그러면 있는 것을 없게 했을 때도 다시 하나님께서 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그쵸? 지금 이삭을 다시 하나님이 유인데 무로 돌아가더라도 하나님 다시 그 무에서 다시 그 이삭을 살려내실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이 생겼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이삭이라는 존재는 사실은 아브라함의 전부였잖아요. 지금까지 아브라함이 그 고향을 떠나와서 지금까지 살아온 것 중에 가장 큰 이유가 하나가 하나님의 약속이었는데, 그것이 바로 그 자손을 주시고 아들을 주시고 그 자손이, 그쵸? 바다와 모래와 같이 그 별들과 같이, 그쵸? 그렇게 많이 주신다 그랬고 그 땅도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는데, 근데 그거의 첫 그 열매가 사실은 이삭이기 때문에 그 이삭을 바치라는 것은 사실은 지금까지 아브라함이 걸어온 그 인생의 가장 중요한, 그쵸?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그 축복을 사실은 가져가시는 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렇게 바칠 수 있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이 사실은 이삭이 죽는 게 아니라 누가 죽는 겁니까? 이거 아마 부모들한테 물어보면 차라리 내가 죽지라고 우리는 다 얘기할 겁니다. 자식을 바치느니 차라리 나를 데려가라고 얘기하지 누가 자식을 바칩니까? 그러니까 이삭이라는 아브라함에게 이삭은 자기 자신보다도 더 중요한 존재잖아요. 우리 부모에게 자식은 우리 자신보다도 사실은 더 중요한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바치라는 것은 아브라함에게는 누가 죽는 겁니까? 사실은 이삭이 죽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이 죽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제사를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사실은 아브라함 자신인 거죠. 아브라함 자신이 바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죠. 자기의 꿈, 자기가 받은 약속 그 모든 것보다 사실은 그 하나님이 더 중요하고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맡기는 거라고 우리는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순종을 우리가 성경에서 얘기하는데 그 순종의 가장 높은 경지라고 해야 될까요? 그거는 뭐냐면 우리가 단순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그런 하나하나를 지키는 게 아니라 그 모든 순종의 그 정점은, 꼭대기는 바로 우리 자신이 부인이 되는 거죠. 우리 자신이 죽어지는 거. 예. 그게 창세기에서도 사실은 그것이 십자가잖아요. 우리가 부인되는 거. 우리가 부인된다는 건 뭡니까? 우리가 가진 생각, 우리가 가진 계획, 우리의 꿈, 우리가 이루려는 그런 것이 다 죽어지고 어떤 것만 남는 겁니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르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바침으로 인해서 사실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십자가를 지는 삶, 뭐죠? 자기 자신이 죽어지는 그 삶을 사실은 살았던 거죠. 그래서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을 것이라. 이 말씀하고 창세기 22장에 있는 말씀하고 사실은 딱 들어맞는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삭을 바치는 것은 자기 목숨이 죽어지는 것, 자기 생명을 잃는 것과 마찬가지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렇게 했을 때 그것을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모두 맡기는 거잖아요. 그 전에는 아브라함이, 그쵸? 자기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마누라도 팔아먹어보고, 그것도 한 번 팔아먹은 게 아니라 두 번씩이나 팔아먹고, 그쵸? 계속해서 타협하고 그쵸? 하갈을 통해서 아들도 얻어보고 자기가 원하는 자기 생각대로 옳은 대로 한번 해봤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다가 아브라함이 이제 자기가 아들도 없고 그리고 그 앞에 21장에 보면 자기가 거주하는 땅의 사람들과 그 협정도 맺어가지고 이제는 안정도 얻었단 말이에요. 그런 사실은 이제 아들도 없고 이제 그 땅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안정적인 기반이 마련됐을 때 하나님께서 돌연 지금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것은 바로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이 바로 그것 자체가 아니라는 거죠. 자식을 주고 자손을 많이 보게 하는 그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이삭을 바칠 때 자기 자신을 정말 포기하고, 그쵸? 자아가 죽고 정말 그렇게 했을 때, 이미 칼을 들었을 때는 그런 고백 속에서 한 거잖아요. 그럴 때 뭘 보았습니까? 네. 자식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고 자기가 칼을 들었을 때 그때 수풀에 걸려있는 숫양을 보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을 멈추시고 그 수풀에 걸린 그 숫양을 통해서 번제를 바치라 라고 말씀해 주셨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르쳐주고 싶었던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아브라함이 꼭 성취해야 되는, 아브라함이 가져야 되는 그 믿음의 그 결정체가 바로 그것이죠. 그래서 바로 하나님께서 그 모리아산에서 그 주셨다 그래가지고 여호와 이레라는 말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여호와 이레 그러면 하나님께서 공급하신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그 다른 뜻도 뭐냐면 여호와께서 보여주신다라는 뜻도 있어요. 공급하신다, 보여주신다는 그 뜻이 있는데 그것이 단순히 이게 우리의 어떤 쓸 것을 뭐 채워주시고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다는 것은 우리의 구원하고 상관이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바로 뭘 보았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금 이 순간까지 오게 하셔서 보게 해주신 거는 뭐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구원을 보여주신 거죠. 그 성전이 그 모리아 산에서 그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고 하는 그 산에 성전이 나중에 세워지죠. 그 성전이 바로 여호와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을 나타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 죽어질 때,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우리의 자아가 주어질 때 우리는 뭐를 보게 된다는 겁니까?
우리의 구원을 보게 된다는 거죠. 우리를 대신할 자. 그렇죠? 이삭이라고 했을 때 그 이삭 속에는 누구도 있는 겁니까? 아브라함도 사실 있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그 이삭 속에 아브라함의 생명도 있고 그 이삭의 생명도 있는데 그것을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드렸을 때 오히려 뭐를 받습니까? 새로운 생명, 그것을 대신할 그 숫양을 보잖아요. 그것이 성경 전체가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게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인해서 우리에게 그 생명을 주신, 우리를 대신할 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실 것을 창세기에서 이미 나타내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어린 양, 우리 요한복음에서 봤을 때 우리의 죄를 지고 갈, 그렇죠? 우리의 죄를 지시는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이 바로 그 모리아 산에서 이미 나타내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자신의 그 전부를, 생명을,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자기 자아가 죽었을 때 볼 수 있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가졌던 그 믿음이 바로 그거죠. 아, 내 자신이 내가 나의 생명을 포기할 때 어떤 생명을 얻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새 생명으로 받게 되는구나. 바로 그런 일이 나의 자손들 속에서 나타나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야 되는 신앙이 뭐냐면, 아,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살고 우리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라갈 때 우리는 뭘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구원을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전부가 사실은 뭘로 결론이 나냐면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모두 드려질 때, 드린다는 것이 뭐를 돈을 바치고 뭘 바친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맡겨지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때 우리는 뭘 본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그 구원을 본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보고 그 생명으로 살 수 있게끔 된다는 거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결론이고 우리가 가는 마지막 종착지, 믿음의 목적지가 바로 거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너희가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했을 때 그 십자가의 그 목적지가 바로 뭡니까? 우리가 죽어지고 누가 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보는 것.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자아가 죽어지는 것의 그 축복이 뭡니까? 우리가 그렇게 죽어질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이 우리에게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에서 베드로가 그 얘기를 했잖아요.
자기의 사람의 일을 베드로는 끊임없이 구했잖아요. 사람의 일, 자기가 이 세상에서 원하는 것을 하고 싶었고 그것을 추구했는데 끊임없이 예수님께서 뭘 말씀하셨어요? 너가 사람의 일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일을 생각해야 된다는 것을 그가 베드로가 계속해서 실패하면서 배운 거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예요. 지금까지 사람의 일을 구하고 살았다가 이제 마지막 이 이삭을 바치는 사건으로 인해서 뭐를 봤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봤잖아요. 하나님의 일을 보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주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갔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는구나. 그것이 이 우리를 믿음의 그 사람으로, 믿음의 자녀로 만드신 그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성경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브라함을 이렇게까지 계속해서 성경에서 말하는 거는 그 아브라함을 따라가는 사람들, 믿음의 자손들, 그 후예들, 우리잖아요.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 거기에 어떤 분들은 그 자기가 완전히 부인되는 그 삶으로 이미 도달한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제 삶에서는 아직도 그런 여정이 계속되고 있다고 생각돼요. 그러나 우리의 그 목적지가 바로 우리 자신이 정말 하나님 안에서 내 자신이 포기되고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그 뜻만을 구하는 그 삶을 될 때 우리는 바로 우리의 구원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창세기 22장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시고 찾으시는 그 믿음의 그 목적지, 그것을 우리가 봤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정말 주님을 위해서 우리의 생명, 그렇죠? 그것이 이뤄질 때 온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을 보는 그 축복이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